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이일 한국 주식시장 십 분 요약해드리는 빡개미입니다. 어, 오늘 저희 지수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코스피는 오늘 상승으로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조금 안되게 상승으로 마무리됐는데요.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오늘 강보합권으로 상승 마감으로 끝났습니다. 오늘 코스피 일별 동향 보시면 <clears throat> 코스피는 오전에 외국인이랑 기관계에서 좀 파는 모습으로 시작이 됐는데요. 그래도 장 마감쯤에 계속 네, 매수가 들어오면서 외국인은 플러스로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외국인 기관계에서 들어온 모습이고 개인만 어제 오늘 반대로 팔고 이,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거래대금은 십이조 정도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오늘 마찬가지로 십조 정도 거래, 거래대금이 들어왔는데 외국인 기관계는 오늘 빠져나갔습니다. 코스닥이, 오, 코스닥은 오늘 외국인 기관계에서 빠져나간 모습으로 끝났습니다. 오늘 장이 정말 좀 조용하기도 한 장이었는데요. 오늘 보시면 큐라티스가 오늘 뉴스 나오면서 상한가 갔습니다. 어, 보시면 <clears throat> 아, 보고 저도 이 뉴스를 잘 보진 못하지만 어, 뉴스가 굉장히 좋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백조 가치 결핵 백신 세계 최초 상업, 상업화한다는 뉴스가 있었고요. 그리고 정부 백신 과제 선정되었다는 그런, 어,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뉴스가 되게 좋다, 좋아 보인다라고, 어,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워낙, 어, 특징주나 뉴스들이 이 말 한마디 한마디를 바꿔가면서 엄청 별거 아닌 거, 아닌 뉴스인 것도, 어, 엄청 좋아 보이게끔 꾸미는 그런, 어, 뉴스들도 많기 때문에 좀 자세히 읽어보시고 매매하시는 게 제일 좋고, 오백조 가치라고 느껴지지만 정확하게 이런 백신에 대해서, 어, 수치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아, 좋은가 보다 했는데 제가, 어, 뉴스 봤을 때가 열 시 이십이 분이니까 여기서부터 바로 네, 브이아이 들어가고 상한가 갔습니다. 그래서 상한가 관련하고 보고 있었는데 진짜 상한가 가고 가면서 끝났습니다. 신규주이기도 하고 워낙 조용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상한가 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웰바이오텍이 어제 상한가를 되게 힘들게 갔는데요. 오늘 갭이 그래도 한 오 퍼센트 정도 떴던 걸로, 아, 사 점 오 퍼센트 떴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상승하고, 어, 조정 뒤에 오늘 열두 시쯤 상한가 갔는데요. 열두 시 사십 분에 아, 저도 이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좀, 어, 움직임이 좀 이상했습니다. 왜냐면 워낙 이 높은 자리에서도 빠지지도 않고 차트 보시면 여기, 어, 작년 사월이죠. 작년 사월 고점 위에서부터 시작하면서 떨어지지 않아서 계속 관찰하고 있었는데요. 아, 결국엔 상한가 가네요. 그리고 아이오케이, 아이오케이는 엔터 관련 테마인데요. 오늘 어떤 것 때문에 올랐나요? 이게, 어, 아, 감자 결정으로 지금 상한가 갔는데 감자 종목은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디비금융 스펙 십일 호가 오늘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요. 보시면 네, 오늘 상, 상장되면서 오늘, 어, 잠시만요. 디비 스펙 십일 호. 네, 오늘 백이십일 퍼센트로 상승 마감했는데 저도 짧게 짧게 매매했습니다. 혹시나 오늘도 올려주지 않을까라면서 여기 오전에 조금 매매했었는데요. 안 올라가서 짧게 짧게 끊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디비하이텍 우선주도 같이 올랐네요. 그리고 와이엠씨가 오늘 이십육 퍼센트로 상승 마무리됐는데요. 오늘 보시면 갈륨 대체 가능성 있다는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상한가는 못 갔습니다. 사실 이 종목도 상한가 갈 줄 알았는데 아, 힘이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지도 않았고, 흥아해운이 오늘도 아, 마찬가지로 이것도 계속 한 주 정도 사서 계속 보고 있었는데요. 어, 이렇게 가다가 네, 횡보하고 여기서부터 매매를 했었어야 되는데 아, 못 봤습니다. 그리고 흥아해운이 오늘 이십사 퍼센트로 상승 마감한 모습이고, 아이에스씨는 반도체 관련 테마로 오늘 올라갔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어, 특징주, 특정 뉴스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엠넷, 이엠넷이랑 그리고, 어, 비투엔 모비데이즈 이렇게 스레드 관련으로 올라갔는데요. 모비데이즈도 이렇게 상승분을 주고 오늘 팔 퍼센트로 마무리된 모습이고, 이엠넷은 오늘 이십일 퍼센트로 상승 마감한 모습입니다.
매수 신호 발생.
그리고 티씨씨 스틸, 티씨씨 스틸이 오늘, 어, 십칠 퍼센트로 상승 마무리됐는데요. 지금 신고가이기도 하고 오늘 고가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그래도 윗꼬리 없이 장대 양봉으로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현재 뭐 특정 이슈가 있나요? 이게 지금 이 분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 분기, 어, 실적으로 올라가는 건지 아니면 뭐 배터리 관련으로 올라가는 건지 정확하지가 않네요. 그래서 보시면 오늘 아침부터 올라갔었는데 철강 쪽으로 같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성 티이씨, 이거는 재건 관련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것도 특별한 네, 특징주 나오면서 올라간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이 오늘 합병 이슈로 오늘 올랐는데요. 셀트리온 삼형제가 다같이 올라, 올랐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그룹 합병 절차 어, 본격 돌입한다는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어, 두 시 사 분에 바로 브이아이 찍고 많이 올라갔는데 어, 떨어, 많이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십삼 퍼센트로 상승 마무리된 모습이고, 인성정보도 오늘 굉장히 좋은 뉴스 나오면서 올라갔는데 이게 좋은 뉴스인지 아닌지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팩트를 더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 하이케어넷 미국 파트너사가 어, 일조 삼천억 정도 사업 수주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거 나오면서 이십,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요.
매수 신호 발생.
설마 상한가 가나 하고 보고 있었는데 가진 않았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뉴스 나오면서 굉장히 많이 올라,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음, 이게 뉴스가 나왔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네, 체결 그 파트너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트너사 지금 하이케어넷 모회사 인성정보의 향후 수혜를, 그러니까 수혜를 받을 거라는 그런 이슈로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인성정보가 지분을 육십오 퍼센트 정도 보유하고 있다는 이 뉴스를 저도 봤었는데요. 아, 보고 이게 정말 올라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아, 매매는 하긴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잠깐 올라가는 중에 아, 잠깐 잠깐 했는데 그 주춤주춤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짧게 짧게 팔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공시가 뭐 공시로 입장을 전하기도 전하기도 했다 해가지고 원래 이슈가 좀 있었는데 정확하지 않았다, 않았나 봅니다. 근데 이제 오늘 체결, 체결했다는 뉴스 나오면서 올라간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오늘 특별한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오늘은, 오늘은 그렇게 엄청나게 뭐 파급적으로 올라간 종목들이 없습니다. 웰바이오텍이 상한가 갔는데 이것도 리튬, 그리고 큐라티스는 개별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이, 아이오케이도 개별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오늘은 조금 테마가 없이 짬뽕으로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애매한데요. 뭐 지금 배터리, 그러니까 전기차 부품주도 오전에 성우하이텍이 많이 올랐었는데 확실히 어, 포스코 디엑스랑 올라, 올라가는 게 너무나 달라서 저도 매매를 했었는데 워낙 실적이 깡패여가지고 아직 더 올라갈 여분이 남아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분기만 해도 지금 영업이익이 오백억이고 매출액 보시면 매출액도 사 분기로 나눠도 거의 비슷하게 나왔는데 영업이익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건 아니지만 실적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이게 지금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프로그램도 많이 샀던 것 같은데 프로그램도 지금 보시면 삼십억 정도 샀고 매수량도 삼십만 주 정도 샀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직 이날 칠월 육일날 들어온 돈들이 프로그램 매수 돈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정확히 보시면은 계속 모으고 있는 것 같-, 같은데요. 근데 이러면서도 한 번에 던지면서 급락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뭐 정확한 테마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셀트리온 그룹주들 많이 올랐고 오늘 뭐 특별하게 포스코 그룹주들이 많이 올랐는데 포스코홀딩스가 이것도 시총이 굉장히 높은 회사입니다. 삼십오조, 어, 삼십오조짜리 종목이 오늘 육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요. 육 퍼센트 오른, 어, 칠, 팔 퍼센트까지 올랐네요. 팔 퍼센트까지 오르는데 일조 삼천억이라는 돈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신고가로 올라갈지 지금 계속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포스코 이차전지 소재사업 성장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워낙 이차전지 쪽으로 지금 계속 바꾼다는 그런, 어, 내용도 있고 목표가 지금 뭐 사십일조 원인데 뭐 육십일만 일조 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육십이조 원 여기 나와 있네요. 육십이조 원을 달성하겠다는 계획이 뉴스가 있었는데요. 이게 포스코 그룹주들이 굉장히 근데 확실히 재무도 좋고, 어, 매출도 굉장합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뭐 나쁘지 않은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굉장히 오래된 조-, 오래된 회사이기 때문에 뭐 철강 쪽으로 지금 굉장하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전기차 쪽, 부품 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고 나머지는 뭐 특별한 이슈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